윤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을 심리할 담당 재판부를 지정할 전망입니다. 일 심 재판 과정에서 피의자의 구속기간이 최장 육 개월인 점을 고려하면 늦어도 칠월에는 일 심 선고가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보다 선고가 늦어지면 윤 대통령은 구속기간이 만료된 이후 석방돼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대통령실은 검찰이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긴 데 대해 안타깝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와이티엔과의 통화에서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여전히 국가 원수인 대한민국 대통령을 불법에 편법을 더해 구속 기소한 건 현 상황이 너무나 야속하고 안타깝다고 말했습니다. 전해드린 대로 검찰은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는 윤 대통령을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헌정 사상 처음으로 현직 대통령이 구속 기소되자 국민의힘은 검찰마저 공수처의 하청기관으로 전락했다고 비판을 했고 대통령실은 안타깝다는 반응을 내놨습니다.
반면 민주당 등 야권은 단죄의 시작에 불과하다며 불법 계엄을 모의하고 유언비어를 유포한 자들도 죄를 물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강민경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석방을 촉구하던 국민의힘은 검찰이 결국 부실기소 결정을 내려 국론 분열을 자초했다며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구속 연장 신청이 기각된 검찰이 추가 조사 없이 현직 대통령을 재판에 넘기면서 사실상 불법 체포와 수사를 자행한 공수처에 기소 하청 기관으로 전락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구속에 연연해서 바로 그걸 저 기소를 하는 거는 스스로 이 모순된 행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검찰이 엄중한 책임을 피하기 어려울 거라고도 경고했는데 강경 보수층을 중심으로는 구속 기소 결정을 내린 심우정 검찰총장이 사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공수처, 검찰, 경찰 등 대한민국 사법기관들은 이제 헌법적 잣대에 스스로 오르게 되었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와이티엔과의 통화에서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긴 검찰의 판단이 너무나 야속하고 안타깝다고 토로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검찰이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인정해 구속 기소를 결정했다는 데 무게를 두며 위헌적 비상계엄 오십사 일 만에 단죄가 시작됐다고 평가했습니다. 피고인이 된 윤 대통령이 궤변과 거짓말, 극우선동을 멈추고 성실히 재판을 받아야 한다면서 비상계엄 연관자들도 처벌받아야 한다는 지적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불법 계엄을 모의하고 실행한 일당은 물론이고 유언비어를 유포하며 내란을 선동한 자들까지 모두 죄를 물어야 합니다.
앞서 긴급 최고위원회의까지 열며 윤 대통령 구속 기소를 촉구한 민주당은 검찰이 당연한 결정을 너무 오래 머뭇거렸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내란 우두머리를 석방한다면 그로 인한 엄청난 혼란과 갈등을 검찰이 어떻게 책임지겠습니까?
조국혁신당 역시 검찰이 왜 뜸을 들였는지 이해할 수 없다며 정치적 행동은 삼가라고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현직 대통령 수사에서 재판으로 또 한 차례 초유의 국면이 펼쳐지면서 여야의 신경전도 더욱 가팔라질 걸로 보입니다. 와이티엔 강민경입니다.
법원이 이 차 구속영장 연장 신청을 불허한 뒤 심우정 검찰총장은 전국 고검 지검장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세 시간 가까이 진행된 회의에선 다양한 의견이 제시됐고 그 후에 반나절이 더 고심한 끝에 검찰총장은 윤 대통령을 구속 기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염혜원 기자입니다.
이 차 구속영장 연장 신청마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서 검찰 내부는 술렁였습니다. 기소 전 대면 조사를 하려던 계획이 모두 틀어졌기 때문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설 연휴 급히 전국 고검, 지검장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검사장들은 윤석열 대통령 기소와 관련된 여러 의견을 쏟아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박세현 특수본부장은 수사 결과와 증거관계에 대한 설명이 있었다며 이를 토대로 윤 대통령 기소 여부와 석방 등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참석자도 법원이 구속영장 연장을 받아주지 않은 것에 대한 성토와 함께 대처 방안을 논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대응 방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들은 심 총장은 곧장 결론을 내리지 않은 채 숙고에 들어갔습니다. 직접 조사의 필요성에 대한 요구는 크지만 이를 위해선 일단 윤 대통령을 석방해야 하는데 그럴 경우 후폭풍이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심 총장이 추가 조사 없이 윤 대통령의 구속 기소를 결정하면서 검찰은 앞서 진행한 군경 지휘부 수사 결과를 토대로 재판을 준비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와이티엔 염혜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그동안 자신이 받는 수사의 절차적인 정당성은 물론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자체도 전면 부인해왔습니다. 그런 만큼 향후 재판에서도 쟁점마다 검찰과 부딪히며 공방을 벌일 전망입니다. 송재인 기자입니다.
내란죄가 유죄로 인정되기 위해선 크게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과 이에 따른 폭동행위가 입증돼야 합니다. 윤 대통령의 경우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기소된 만큼 두 요건과 관련해 내린 지시가 핵심인데 당사자는 그간 제기된 모든 의혹을 부인해왔습니다. 검찰이 국헌 문란, 즉 헌법기관 무력화 시도의 출발점으로 보는 포고령 일 호 이 항이 대표적입니다. 국회 등의 정치활동을 원천 금지하는 내용인데 윤 대통령 측은 실제